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 2절로 함께 할게요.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여러분, 최후 승리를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다시 한번 이 믿음 더욱 굳세라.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마지막으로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감사합니다.
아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Save Korea 하늘 높이, 하늘을 향하여 높이 드시고 10초 동안 묵상으로 잠잠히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자, 다음 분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집회에 참석하시고 느낀 점이나 대한민국 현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현장에 나오니까 현장에 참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까지 좀 머뭇거렸고 나오지 못했던 것들에서 많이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부르짖는 소리들이 많은 국민들한테 전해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우리의 나라를 자유민주주의를 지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끝났죠? 본 영상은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 저도 할 말 있습니다, 할 말 있습니다 해서 지금 현장에서 하신 말씀 인터뷰해서 지금 보신 영상입니다. 네, 지금 단상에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 현숙경 교수님 올라오셨습니다. 교수님께서 영적 체제 전쟁에 대해서 전문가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숙경 교수입니다. 네, 지도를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지도 보이시죠? 네, 이 지도는 1977년 당시 공산주의 세력이 얼마나 확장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붉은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공산주의가 지배하던 곳입니다. 동유럽을 비롯해서 동북아시아, 동남아시아 일부 등 광범위한 지역이 공산주의 체제 아래 놓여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산주의 확장이 어디에서 멈췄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에서 멈췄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가 공산주의에 넘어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위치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끝까지 자유를 지켜냈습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철저하게 반공을 외치셨고 건국 과정에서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강조하며 자유민주주의 기틀을 확립하셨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6.25 전쟁이라는 혹독한 시련을 지나 공산주의 거센 물결 속에서도 끝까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체제 전쟁은 지금도 치열하게 진행 중이고 우리는 그 전쟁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시 지도를 보시면 아이보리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보이십니까? 이 지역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들이 지금 무엇에 장악되었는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페미니즘, 젠더 이데올로기, 동성애, 포스트 모더니즘, 즉 신좌파 이데올로기에 점령당했습니다. 과거에는 공산주의라는 극단적인 좌파 이데올로기가 자유를 위협했다면 1960년대부터 등장한 신좌파 이데올로기는 이제 문화와 사회 전반을 뒤엎으며 우리의 가치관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 거대한 흐름의 한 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각종 반성경적인 이데올로기와 맞서 싸우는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현실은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난 70년간 대한민국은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풍요로 인해 국민들은 나태해졌고 영적으로 무뎌졌습니다. 그 틈을 타서 좌파 세력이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 언론, 선거관리위원회, 학교, 기업, 교회 등 사회 모든 영역을 장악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거의 넘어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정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위기인 줄도 모른 채 나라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는 이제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이 전쟁의 중요한 전사들이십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정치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거짓과 진리의 싸움이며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 대한민국을 흔들어 깨우셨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할 전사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우리 편이 아닌 것 같아 절망스러우십니까? 네, 그러나 우리는 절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은 결코 진리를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리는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깨어 행동하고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이 싸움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가녀린 우리 교수님께서 힘찬 발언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은 이정수 공동대표님께서 자리에 오셔야 되는데요. 사정상 오늘 참석하지 못하셔서 세종교육 바로 세우기 공동대표이신 박양근 공동대표님 모시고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좋으시죠?
네!
오늘은 역사 공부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은 누구십니까?
이승만!
우리 대한민국의 건국이 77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탄생은 세계 문명사의 대전환 과정에서 생겨났고 개인의 자유와 권리라는 원리에 입각하여 새로운 국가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독립한 국가 가운데 거의 유일하게 경제성장과 민주주의를 성취한 모범 사례를 이룬 국가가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나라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건국해 주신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이 많으시죠? 그 중에서 6가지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첫째, 농지개혁.
농지개혁!
둘째, 독도 영유권.
동등 영유권!
셋째, 한미상호방위조약.
한미 상호 방위조약!
네 번째, 시장경제의 초석을 이루어주신 것.
시장경제의 초석을 이루어주신 것!
다섯째, 원자로 개발의 초석을 만들어주신 것.
원자로 개발의 초석을 만들어주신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교육 입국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맞습니다.
정부 수립 다음에 1949년 교육, 초등교육 의무교육을 만들어주셔서 10년 동안 1200개의 학교가 만들어져서 전쟁 후에 태어났던 아동들이 모두 99.8%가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셨고 그 혜택을 받은 세대들이 바로 저희들 아닙니까? 교육을 중히 여긴 대통령은 전쟁의 폐해 속에서도 5천여 명에 가까운 유학생을 외국에 보냈습니다. 그 유학생들이 돌아와서 70년대, 80년대 우리나라의 인재 대국을 만들게 되었죠.
맞습니다.
이렇게 교육 대통령이고 인재 대통령이신 또한 경제와 기술을 발전을 이룬 대통령 맞으시잖아요.
맞습니다.
건국 대통령과 건국 정신을 잊지 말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몇 살에 대통령이 되셨습니까? 73세! 저보다 더 나이 많으실 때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아야 할 나이지만 우리가 사는 이 나라를 건국해 주셨습니다. 23세에 정부 대개혁운동에 참가한 대가는 감옥이었습니다. 대통령이 될 때까지 50년 동안 독립과 건국운동에 전념하면서 하와이 교포 2세 여자아이들을 교육시켜 주셨던 것은 매우 유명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 인천에 있는 인하대학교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이승만 대통령과 하와이 교포들이 모아서 돈을 보내서 세워진 학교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인천과 하와이의 앞자를 딴 인하대학이 된 것 아시죠?
네!
건국 후에도 교육의 중요성을 실천하시고 국민들을 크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대마도 반환을 요구했고 또 경제개발 3개년 계획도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살기 위해 우리는 주권을 지키고 나라가 조속히 안정되기를 기도하고 노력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36년간 식민지배 암흑기를 거쳤고 300만 명에 달하는 희생을 부른 전쟁을 치룬 가난한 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198개 국가 중에서 경제력 12위, 군사력 5위, 제조강국 5위, 종합적 국력 6위의 강력한 나라가 되었죠.
맞습니다.
작년에 수출액은 6,838억 원, 역대 최고를 달성했습니다. 국제무역수지도 518억 원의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위대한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저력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러한 경제력의 밑바탕을 우리 어른들이 더욱 튼튼히 하여 2030 청년들이 누릴 행복의 터전을 더 발전시켜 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정치인들은 더욱 각성하고 바른 정치를 하며 경제인들은 더욱 경제를 발전시키는 노력을 하고 종교인들과 신앙인들은 국가 발전과 안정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대통령의 조속한 직무복귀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정치, 경제, 사회가 조속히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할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영원하라!
청년들이여 더욱 각성하자!
각성하라!
공직자들이여 정직하고 더욱 공정하라!
공정하라!
시민들이여 기도하고 참여하라!
참여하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휘날리는 태극기를 우리들의 표상이 도. 네, 너무 높네요. 예, 태극연합의 이진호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하소서 자유 대한민국.
구하소서 대한민국!
제가 구하소서 자유 대한민국.
구하소서 자유 대한민국!
예, 오늘 저는 부정선거 카르텔에 대해서 말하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2001년, 지금으로부터 23년 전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의 위에 있는 중국의 단동에 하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하는 그거부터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17년서부터 행정부, 대통령 선거, 또 지방선거, 또 국회의원 선거에서 모든 부분을 장악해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다 장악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도권이죠. 여기 장악한 세력들이 헌법재판소를 사람을 다 심어놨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지난 22번의 탄핵, 그리고 또 예산 삭감, 그리고 부정선거, 하니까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하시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내란 무엇이라고 해서 내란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란으로. 그리고 헌법재판소로 하여금 앞으로 대통령을 퇴각시키려고 했던 그런 프로그램이 그대로 쟤들의 머릿속에 있었다는 거 우리 알 수 있겠죠? 이해하죠? 그렇게요? 우리가 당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이런 모든 부정선거에 관련된 거는 너무나도 확실한 팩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옛 속담에 소뚜방으로 자리 잡는다고 그랬죠. 그냥 누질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거기에 그냥 순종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복귀하셔야 되겠죠? 우리 복귀를 시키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전시 인구 150만 명이라고 합니다. 청주시 인구 80만 명, 세종시 인구 38명이라고 합니다. 38만 명. 그런데 이 많은 인구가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이 숫자에 10배가 더 모여야 되겠죠? 청주에서도 모여야 되겠죠? 세종에서도 모여야 되겠죠? 홍성에서도 모여야 되겠죠? 252개 시군구 다 모여야 되겠죠? 반드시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감방에 갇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하루에 한 명 이상 5명씩 매일 설득해야 됩니다. 커피값, 저는 돈이 많이 없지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명, 두 명, 세 명 열심히 노력하면 그러면 10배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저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이시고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황교안 대표님에게 큰 박수 한번 드리시죠. 우리가 어려울 때 큰 어른신 국무총리를 하신 우리 황교안 대표님이 우리를 리드해 주셨습니다. 부정선거를 밝히는데 지대한 공헌을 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구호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을 복귀시키자!
대통령을 복귀시키자!
대통령을 복귀시키자!
대통령을 복귀시키자!
감사합니다. 구하소서 자유 대한민국. 감사합니다.